여러분, 만약 십 년 동안 정들었던 한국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그곳은 여전히 따뜻한 기억 속의 장소일까요? 아니면 너무 낯설고 어색한 또 다른 외국이 되어 있을까요? 불가리아에서 태어나 국제포럼 통역사로 일하다 한국에 정착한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사랑을 만나 가정을 꾸리고 어느덧 한국이 자신의 삶이 된 그녀. 그런데 어느 날 여동생에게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언니, 엄마가 쓰러지셨어. 그 순간 그녀는 고민도 없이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반가움보다 더 큰 혼란과 상처였는데요. 그리고 일곱 살배기 딸이 병원에서 그린 단 한 장의 그림. 그 그림 한 장이 불가리아 어머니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이 여성 역시 눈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대체 그 그림엔 무엇이 담겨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진짜 고향이라고 선택한 곳은 과연 어디였을까요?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레나 페트로바입니다. 지금은 한국 이름으로 김엘레나라고 불리죠. 이천십사 년 저는 불가리아 외교부 소속 통역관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은 그저 출장 가는 먼 나라였습니다. 엘레나, 이번 서울국제포럼 통역 맡을 수 있겠어? 상사가 던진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당시 저는 영어, 러시아어, 독일어를 할 수 있었지만 한국어는 완전히 처음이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언어에 대한 호기심이 컸죠. 몇 달만 준비하면 될 거야. 기본 회화 정도면 충분해. 그렇게 시작된 한국어 공부였는데 공부할수록 빠져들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인 구조도 신기했고 높임말의 세심함도 매력적이었어요. 불가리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언어의 깊이가 있더라고요. 이천십사 년 시월 인천공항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의 그 느낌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질서정연함, 사람들의 친절함이 인상적이었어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공항 직원의 밝은 인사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소피아 공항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죠. 국제포럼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한국의 체계적인 운영 방식에 감탄했어요. 모든 것이 시간에 맞춰 돌아가고 사람들은 서로를 배려했습니다. 불가리아에서는 보기 어려운 광경이었죠. 포럼이 끝난 후 저는 한국에 더 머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 서울의 한 엔지오에서 국제협력 업무를 담당할 통역관을 구하고 있었어요. 몇 년만 더 있어 볼까? 그때만 해도 정말 몇 년만 있다가 돌아갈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 불가리아에 있는 부모님께는 잠깐 더 머물러 보겠다고 말씀드렸죠. 엘레나야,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돼. 여기가 내 고향이야. 어머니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엔지오에서 일하면서 만난 사람이 바로 정현수였습니다. 팀장으로 일하던 그는 불가리아 출신인 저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였어요. 엘레나 씨, 불가리아 요구르트가 정말 맛있다면서요? 네, 한국에서 파는 요구르트와는 완전히 달라요. 집에서 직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이런 사소한 대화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가까워졌습니다. 정현수는 저에게 한국 문화를 가르쳐줬고 저는 그에게 불가리아 이야기를 들려줬죠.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김치가 너무 맵기도 했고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조용히 있는 것도 어색했습니다. 불가리아에서는 대중교통에서도 사람들이 자유롭게 대화하거든요. 엘레나야, 이거 한번 먹어봐. 우리 어머니가 직접 담근 김치야. 정현수 어머니가 주신 김치를 처음 맛봤을 때 생각보다 깊은 맛에 놀랐습니다. 매운맛 뒤에 숨어있는 발효의 깊은 맛이 불가리아의 사워크라우트와 비슷하더라고요. 어머니, 저도 김치 담그는 법 배우고 싶어요. 그래? 우리 며느리가 될 거야? 어머니의 농담에 얼굴이 빨개졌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천십육 년 정현수와 결혼했어요. 불가리아 부모님은 영상통화로만 결혼식을 보셨죠. 아버지는 내 딸이 행복하면 된다고 하셨지만 어머니의 눈에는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결혼 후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 생활에 적응했어요. 동네 마트 아주머니와 친해지고 경로당에서 자원봉사도 했습니다. 엘레나야, 너 정말 한국 사람 다 됐다. 이웃 할머니들이 하시는 말에 뿌듯했어요. 하지만 가끔은 복잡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한국 사람이 되는 것이 불가리아 사람이 아니게 되는 건 아닌데 왜 이런 기분이 들까 싶었죠. 이천십칠 년 딸 마리아가 태어났습니다. 작고 예쁜 아기를 품에 안았을 때 이 아이는 완전한 한국 아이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보, 마리아한테 불가리아어도 가르칠까? 그럼 좋지. 두 나라 언어를 다 할 수 있으면 더 좋잖아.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어가 훨씬 편했고 제가 불가리아어로 말하면 엄마, 한국말로 해요 라고 했어요. 영상통화로 손녀를 보시는 불가리아 부모님의 표정이 점점 서글퍼지는 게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한숨을 쉬시며 말씀하셨죠. 마리아야, 할머니한테 인사해. 안녕하세요. 마리아가 한국어로 인사하면 할머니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셨죠. 엘레나야, 마리아가 우리 말을 전혀 모르는구나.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깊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죄책감을 느꼈어요. 하지만 마리아에게 불가리아어를 강요할 수도 없었거든요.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한국 생활에 익숙해졌어요. 동네 사람들과도 친해지고 한국 음식도 자연스럽게 만들게 됐습니다. 마치 원래부터 여기서 살았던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년 어느 저녁이었어요. 마리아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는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디미트라, 제 여동생이었죠. 언니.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엄마가, 엄마가 쓰러지셨어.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지금 어떤 상태야? 병원에는? 심장이 안 좋으셔서 수술을 해야 한대. 언니, 빨리 와야 할 것 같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십 년 동안 영상통화로만 봤던 어머니가 위험한 상황이라니. 정현수가 퇴근하자마자 모든 상황을 설명했어요. 당연히 가야지. 내가 회사에 말해서 휴가 내볼게. 그런데 마리아는 어떡하지? 불가리아어를 전혀 모르는데. 그래도 데리고 가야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도 드려야 하고. 마리아에게 설명할 때가 제일 어려웠어요. 마리아야, 엄마 어릴 때 살던 나라에 가야 해. 할머니가 아프셔서. 엄마 나라? 거기엔 아빠 없어? 응, 아빠는 여기서 일해야 해서 못 가. 그럼 나도 여기 있을래. 마리아의 이 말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한국이 진짜 고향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괜찮아, 며칠만 있다가 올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마리아 보고 싶어 하신다. 결국 마리아를 설득해서 짐을 쌌습니다. 십 년 만에 귀향이었죠. 짐을 싸면서 마리아가 물었어요. 엄마, 거기 사람들은 다 엄마처럼 생겼어? 응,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그럼 나는 다르게 생겼네. 나는 아빠 닮았으니까. 마리아의 말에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에게 불가리아는 정말 낯선 나라구나. 비행기에서 마리아는 계속 창밖을 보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 언제 돌아와? 곧 돌아올 거야. 한국이 더 좋은데? 벌써부터 한국을 그리워하는 딸을 보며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소피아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기분은 정말 복잡했어요. 분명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인데 마치 외국에 온 것 같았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심사관이 제 여권을 보더니 물었어요. 정말 불가리아 사람이 맞나요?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사신 것 같은데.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불가리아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도 의심을 받다니. 네, 맞습니다. 오래 해외에 살았지만 불가리아 사람이에요. 공항을 나서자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한국의 습한 공기와는 전혀 달랐죠. 마리아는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여기 공기가 이상해. 응, 한국과 달라서 그래. 택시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면서 본 소피아는 제가 떠날 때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새로운 건물들이 생겼지만 전체적으로는 더 조용해진 것 같았어요. 언니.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던 디미트라가 달려왔습니다. 십 년 만에 보는 여동생은 많이 늙어 보였어요. 고생 많았어. 마리아구나, 얼마나 컸니? 디미트라가 불가리아어로 말하자 마리아는 제 뒤로 숨었습니다.
이모가 인사하시는 거야. 안녕하세요. 마리아는 한국어로만 대답했어요. 디미트라의 표정이 살짝 굳었습니다. 병원으로 가는 길에 디미트라가 말했어요. 엄마 상태가 많이 안 좋으셔. 수술은 내일 하기로 했어. 아빠는 어떠셔? 그냥 말이 없으셔. 언니 온다는 소리에도 별 반응이 없었어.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십 년 동안 연락은 했지만 실제로 만나는 것과는 다르니까요. 거리를 지나면서 마리아가 계속 두리번거렸어요. 엄마, 왜 사람들이 이렇게 조용해? 한국은 더 활기차는데. 정말 그랬어요. 불가리아의 거리는 한국에 비해 많이 조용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진 탓일까요? 사람들의 표정도 어두워 보였어요. 엘레나 언니 맞지? 길에서 옛 동창을 만났는데 저를 알아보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맞아, 오랜만이야. 와, 정말 많이 변했네. 완전 한국 사람 같아 보여. 그 말에 마음이 복잡했어요. 겉모습뿐만 아니라 정말 제가 변한 걸까요? 병원에 도착해서 어머니를 봤을 때 충격이었어요. 영상통화에서 보던 모습과 너무 달랐습니다. 많이 야위셨고 안색도 좋지 않았어요. 엄마. 엘레나구나. 멀리서 고생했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약해져 있었지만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마리아가 어색하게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어머니는 손녀를 보며 복잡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정말 예쁘구나. 하지만 우리 말을 모르는구나. 어머니의 이 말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병원에서 나와 친구 스베틀라나를 만났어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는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엘레나, 정말 오랜만이야. 근데 너 완전 한국 사람이 됐네. 그런가? 나는 잘 모르겠어. 아, 그리고 나 지금 일이 없어. 회사에서 해고됐거든. 왜? 무슨 일이야? 경기가 안 좋아서. 여기는 이제 미래가 없어. 젊은 사람들은 다 독일이나 서유럽으로 떠나고. 스베틀라나의 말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떠난 후 불가리아는 더 어려워진 것 같았어요. 내 딸도 작년에 독일로 갔어. 여기서는 희망이 없다고 하더라고. 친구의 씁쓸한 표정을 보니 마음이 안 좋았어요. 마리아는 모든 게 낯설어 했습니다. 음식도, 거리도, 사람들도. 엄마, 이 음식 이상해. 한국 음식이 더 맛있어. 식당에서 불가리아 전통 요리인 바니차를 먹을 때 마리아가 한 말이에요. 마리아야, 이건 엄마가 어릴 때 먹던 음식이야. 그래도 김치찌개가 더 좋아. 주변 사람들이 한국어로 대화하는 저희를 신기하게 봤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다가와서 물었어요. 이 아이는 한국 아이인가요? 네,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불가리아어는 모르겠네요? 네, 잘 못해요. 할머니는 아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안타깝네요. 자기 뿌리를 모르다니. 그 말이 가슴에 꽂혔어요. 숙소로 가는 길에 마리아가 말했어요.
엄마, 여기는 불도 잘 안 켜져. 집이 너무 추워. 불가리아의 오래된 난방시설 때문이었죠. 한국의 따뜻한 온돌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엄마, 난 여기서 친구 못 사귀어. 말이 안 통해서. 마리아의 이 말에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에게 이곳은 정말 낯선 외국이구나. 그날 밤 마리아는 잠들기 전에 말했어요. 엄마, 우리 언제 집에 가요? 아빠가 보고 싶어. 곧 갈 거야. 할머니가 좀 나아지면. 여기는 너무 이상해. 우리 집이 훨씬 좋아. 마리아에게 우리 집은 서울의 아파트였습니다. 이곳은 그저 여행지일 뿐이었죠. 밤늦게 디미트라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언니, 마리아가 완전히 한국 아이구나. 응, 그런 것 같아. 어머니가 많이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 정말 그랬어요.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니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 마리아에게는 한국이 고향인걸? 그렇긴 하지만 어머니가 평생 손녀를 기다리셨는데. 디미트라의 말에 더욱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어머니 수술은 성공적이었어요. 하지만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습니다. 병실에서 어머니를 돌보는 동안 마리아는 심심해했어요. 다른 아이들과 말이 안 통하니까 친구도 못 사귀고. 할머니, 그림 그려드릴게. 마리아가 색연필을 꺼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 정도 집중해서 그리더니 어머니께 보여드렸습니다. 할머니, 이게 우리 가족이에요. 그림을 본 순간 숨이 막혔어요. 그림에는 서울의 아파트가 크게 그려져 있었고 그 안에 아빠와 엄마 그리고 마리아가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가리아 할아버지 할머니는 구석에 아주 작게 마치 사진처럼 그려져 있었어요. 마리아야, 할아버지 할머니는 왜 이렇게 작게 그렸어? 음. 영상통화에서만 봐서요. 진짜로는 잘 모르겠어. 이 말을 들은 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셨어요. 엄마, 왜 우세요? 아니야. 그냥 마리아가 예쁘게 그려줘서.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어머니가 왜 우시는지. 그 그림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담겨 있었거든요. 마리아에게 진짜 가족은 한국에 있는 아빠, 엄마, 자신이었어요. 불가리아 조부모님은 그저 화면 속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엘레나야, 이 아이가 나를 할머니라고 부르긴 하지만 정말 할머니로 생각하고 있을까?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엄마, 마리아는 아직 어려서. 아니야. 나도 알아. 이 아이에게 우리는 그냥 엄마의 먼 친척 같은 존재일 뿐이야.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서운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와 단둘이 이야기했습니다. 엘레나야, 마리아는 이제 완전히 한국 아이구나. 엄마, 괜찮아. 네가 행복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해. 그런데 가끔은 서럽다. 내 손녀가 나를 모르는 것 같아서. 어머니의 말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마리아한테 불가리아어 가르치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억지로 할 필요 없어. 그 아이에게는 한국이 고향이니까. 그 말이 맞았어요. 하지만 왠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엄마, 저는 어떻게 해야 해요? 저도 이제 한국 사람인 건가요? 엘레나야, 넌 내 딸이야. 어디에 살든 상관없어. 하지만 내 마음이 있는 곳에서 살아야지. 어머니는 마리아의 그림을 다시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이 그림이 진실이야. 마리아에게는 한국이 전부고 너에게도 이제는 그런 것 같구나. 정말 그랬어요. 저도 모르게 한국이 제 진짜 집이 되어 있었거든요. 며칠 후 공원에서 마리아와 산책을 했어요. 벤치에 앉아 쉬고 있는데 마리아가 말했어요. 엄마, 언제 집에 가요? 여긴 재미없어. 여기도 엄마 집이야. 아니에요. 여긴 여행 같아. 진짜 집은 아빠랑 있는 집이야. 마리아의 이 말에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나는 도대체 어디 사람일까? 불가리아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에서 더 오래 살았고 딸아이에게는 한국이 진짜 고향인데. 그때 옆 벤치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가 말을 걸었어요. 아이가 참 예쁘네요. 한국 아이인가요? 네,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럼 어머니도 한국 분이시겠네요? 아니요, 저는 불가리아 사람이에요. 그런데 불가리아어를 안 쓰시네요? 순간 대답이 막혔어요. 제가 누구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그날 저녁 디미트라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언니, 정말 한국으로 돌아갈 거야? 응, 마리아도 한국이 좋다고 하고. 그럼 언니는 이제 완전히 한국 사람인 거네? 모르겠어. 나도 헷갈려. 디미트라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언니, 솔직히 말해봐. 여기 와서 어때? 집 같아? 한참을 생각했어요. 정말 솔직하게 말하자면, 아니야. 이상하게 낯설어. 분명 내가 자란 곳인데. 그럼 한국이 더 편해? 응. 그런 것 같아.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게는 이미 한국이 진짜 고향이 되어 있었다는 걸. 그날 밤 어머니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엄마, 저는 이제 어느 나라 사람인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을 해? 여기 와보니까 더 이상 불가리아 사람 같지 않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도 가끔은 외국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머니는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엘레나야, 고향은 태어난 곳이 아니야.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 고향이지. 그럼 제 고향은 어디예요? 내 남편과 딸이 있는 곳이 내 고향이야. 그리고 우리도 항상 내 편이라는 걸 잊지 마. 어머니의 말씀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어떡해요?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르잖아요. 천천히 하자. 억지로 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마리아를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면 언젠가는 알게 될 거야. 어머니는 창밖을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엘레나야, 네가 한국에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게 부모 마음이야. 엄마. 다만 가끔은 연락하고 가끔은 와줘. 그것만으로도 고마워. 어머니의 넓은 마음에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마리아한테 말해줘. 할머니 할아버지가 항상 사랑하고 있다고. 네, 엄마. 그때 깨달았어요. 고향이라는 건 꼭 하나일 필요는 없다는 걸. 마음 둘 곳이 여러 개 있어도 괜찮다는 걸 말이에요. 이 주 후 서울로 돌아왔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느낀 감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서 오세요. 출입국 직원의 인사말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정말 돌아온 기분이었거든요. 마리아는 공항에서부터 신이 났습니다. 와, 우리 집 공항이다. 여기가 훨씬 좋아. 정현수가 마중을 나와 있었어요. 마리아는 아빠를 보자마자 달려가서 안겼습니다. 아빠, 보고 싶었어. 우리 마리아 많이 컸네. 불가리아는 어땠어? 음, 그냥 그랬어. 우리 집이 더 좋아. 집에 도착해서 마리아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자기 방으로 달려가는 것이었어요. 우리 집 놀이터가 더 좋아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이곳이 정말 우리 가족의 보금자리구나. 저녁 때 가족이 둘러앉아 김치찌개를 먹었어요. 김치의 깊은 맛이 입안에 퍼지면서 우리 집의 의미를 다시 느꼈습니다. 여보, 힘들었지? 응, 그런데 많은 걸 생각해봤어. 나는 불가리아에서 태어났지만 이제는 이곳이 내 진짜 고향인 것 같아. 어머니는 어떠셨어? 많이 서운해하셨어. 특히 마리아가 불가리아어를 못하는 걸 보시고. 정현수가 마리아를 보며 말했어요. 마리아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어 하신다며? 응. 그런데 말이 안 통해서 어려웠어. 그럼 우리 불가리아어 공부해볼까? 마리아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어려울 것 같은데. 천천히 해보자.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사 정도는 할 수 있게. 며칠 후 마리아가 또 그림을 그렸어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서울에 우리 집을 그린 건 똑같았지만 영상통화 화면 속에 웃고 있는 불가리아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도 함께 그려져 있었어요. 마리아야, 이 그림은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도 우리 가족이잖아요. 멀리 있어도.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갈 거야? 응. 그런데 이번에는 불가리아어 좀 배워갈래. 마리아의 이 말에 놀랐어요. 아이가 스스로 느낀 게 있었나 봐요. 그날 밤 불가리아에 있는 어머니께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잘 계세요?
응, 괜찮다. 마리아는? 마리아야, 할머니께 인사해. 마리아가 어설프게 불가리아어로 말했어요. 바바. 사랑해요. 단 몇 마디였지만 어머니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불가리아어 배우고 있어요. 정말? 고마워, 마리아야. 어머니는 마리아에게 불가리아어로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마리아는 잘 알아듣지 못했지만 할머니의 사랑은 충분히 전해졌나 봐요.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거든요. 지금 저는 한국에서 살고 있지만 불가리아의 가족과도 더 자주 연락하려고 해요. 마리아한테도 천천히 불가리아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머니 말씀이 맞았어요. 고향은 태어난 곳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라는 게. 저에게는 한국이 그런 곳이 되었고 마리아에게는 처음부터 그런 곳이었던 거죠. 하지만 불가리아도 제가 잊으면 안 되는 소중한 뿌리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두 나라 모두 제가 살아온 흔적이 있는 곳이니까요. 앞으로는 마리아와 함께 매년 불가리아에 가려고 해요. 할머니 할아버지와 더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마리아가 자신의 뿌리를 알 수 있도록 말이에요. 마리아는 요즘 불가리아어 인사말을 연습하고 있어요. 서툴지만 열심히 따라하는 모습이 기특합니다. 엄마, 다음에 할머니 만나면 불가리아어로 많이 얘기할 거야. 정말? 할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실까? 응. 그리고 할머니한테 한국 음식도 만들어 드릴 거야. 마리아의 이런 마음이 참 고마워요. 여러분도 혹시 고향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번 일을 통해 깨달았어요. 고향은 하나일 필요가 없다는 걸. 마음 둘 곳이 여러 개 있어도 괜찮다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가족의 사랑은 거리나 언어를 초월한다는 것도요. 마리아가 그린 두 번째 그림처럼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하나의 가족입니다. 지금 저는 한국 사람인지 불가리아 사람인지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두 나라를 사랑하는 엘레나일 뿐이거든요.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